셋째가 돌이 되었을 무렵 나는 오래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진짜 내 꿈을 찾아 다른 일을 하고 싶다며 이직을 결심했다. 아이들은 자라고 있는데 내가 꿈을 찾아 급여도 좀 낮은 곳으로 가겠다고 하자 감당하기 어려운 일을 겪었을 때 거치는 심리변화 4단계를 아내는 한 단계씩 밟기 시작했다. 처음에는 애 셋 딸린 가장이 이제와 꿈을 찾아 이직할 리가 없다며 현실을 부정하는 1단계에 진입했고, 곧 이 남편놈이 드디어 미쳤냐며 정신줄을 놓고 분노하는 2단계에 들어섰다. 하지만 마음이 확고한 나를 보며 저 월급으로 다섯 식구가 어떻게 생활해야 할까 걱정하며 체념하는 3단계로 넘어갔고, 두 달이 지나자 결국 내 선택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4단계에 접어들었다. 그런데 갑자기 자신에게도 꼭 이루고 싶은 꿈이 있었다며 그 꿈을 준비할 수 있게 학원에 등록해 달라고 했다. 그것은 바로 기타 학원이었다. 아내는 예전부터 휴대가 가능한 악기를 배우고 싶어 했다. 언젠가 세계여행을 떠나게 될 때를 대비해 앵벌이 기술이 하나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. 이직을 허락해준 아내에게 고마운 마음이 들어 나는 기타 학원을 3개월 등록해줬다. 3개월 등록 시 무료로 주는 서비스 기타를 아내는 당당히 거절하고 내 퇴직금으로 그보다 4배 더 비싼 기타를 샀다. 아내는 학원비 본전을 뽑겠다며 시간이 날 때마다 학원으로 달려갔다. 주 3, 4일을 가서 두세 시간 동안 연습을 하면서 아내 기타 실력은 눈에 띄게 늘었다. 빠르게 발전하는 연주 능력에 나는 아내에게 숨겨진 재능이 혹시 이게 아닐까 하는 희망을 갖게 됐고, 아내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치고 들어와 실력에 맞게 기타를 업그레이드 시켜달라고 했다. 기대에 부푼 나는 기존에 샀던 기타보다 4배 더 비싼 기타를 어렵게 구해 아내에게 선물했다. 새 기타로 훨씬 더 강도 높은 연습을 하던 아내는 발전된 기타 실력에 맞는 자신만의 목소리를 갖고 싶다며 이제 보컬 레슨도 끊어달라고 했다. 그렇게 보컬 레슨 시위를 하다가 지친 아내는 이런 목소리로 더 이상 기타를 배우고 싶지 않다며 학원을 그만두었고, 300만 원이 넘는 기타를 사준 나는 성장주였던 아내 기타에 겁나 크게 물려버렸다.
보컬은 아무리 레슨을 받아도 100% 개잡주가 될 게 뻔한데 성장주 기타를 포기하려니 매몰 비용이 너무 커서 나는 2년째 계속 고민을 하고 있다. 기타만 우량주로 거듭나길 바라는 내 기대심과 개잡주와 묶고 싶지 않은 내 욕심. 술만 마시면 방에 들어가 슬프게 기타를 치는 아내를 보며 나는 오늘도 이렇게 깊은 고민에 빠진다.
혹시 구독하시려고요?